박테리아가 만든 면의 비밀. 한밤중에 가끔 남편들을 기겁하게 만드는 여성들만 아는 필수품이 있다. 이름하여 마스크팩이다. 마치 얇게 만든 투명한 물통처럼 막대한 수분을 품고 있는 이 하얀 마스크팩은 과연 무엇으로 만들어져 있을까? 매초 오억 구천칠백만 톤의 수소가 오억 구천사백만 톤의 헬륨으로 바뀌면서 발생하는 태양의 핵융합 에너지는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의 진공을 관통해 지구에 아낌없이 쏟아지고 있다. 우리는 그 에너지를 비축하기 위해 태양전지를 개발하고 있지만 아직 효율은 그다지 좋지 않다. 그런데 우리 지척에 태양에너지를 끊임없이 비축하여 생명을 만들고 유지하는 화학공장이 널려 있다는 사실을 아는가? 바로 식물이다. 식물은 육백팔십 칼로리의 태양에너지를 일몰의 포도당으로 변환하는 정교한 화학공장이다. 이렇게 만들어진 포도당은 모든 동물의 에너지원으로 사용된다. 하지만 포도당은 장기간 비축하기에는 너무 약하고 물에 쉽게 녹으며 달콤해서 동물에게 빼앗기기도 쉽다. 그래서 식물은 이를 다시 가공한다. 물에 녹지도 않고 달지도 않으며 동물에 의해서도 소화되지 않는 장기간 비축 가능한 매우 질긴 고분자로 합성하는데 이를 셀룰로스라고 한다. 면은 대표적인 셀룰로스 덩어리다. 셀룰로스는 식물들만이 만드는 천연 고분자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식물이 생기기 전 지구 대기에 산소가 거의 없던 시절부터 셀룰로스를 만들어 온 생물이 있었다. 바로 박테리아다. 아세토박테리아 자일리너스는 설탕을 중합해 셀룰로스를 만들어낸다. 천팔백삼십팔 년 셀룰로스 고분자를 처음 발견한 사람은 안셀름 파인이다. 설탕은 포도당과 과당 두 분자로 이루어진 이당류다. 지구대기에 산소가 희박하던 시절 생물들은 발효를 통해 에너지를 대사했다. 이후 지구에 산소가 등장하자 생물들은 오히려 그것을 이용해 발효보다 열 배나 효율이 높은 대사 방식인 호흡을 진화시켰다. 대신 활성산소라는 대가를 지불하고 그 결과로 노화되어 죽는다. 냉장고가 발명되기 전에 식품을 장기간 보존하는 방법은 건조하거나 훈제하거나 발효시키는 것이었다. 발효는 박테리아를 제거하는 대신 몸에 이로운 박테리아가 식품에 자리 잡도록 하여 해로운 박테리아의 접근을 차단하는 고도의 생물학적 식품 보존법이다. 포도당을 중합하는 박테리아는 여러 종류가 있지만 그중 의미 있는 생산을 하는 것은 아세토박테리아다. 대표적인 아세토박테리아는 콤부차라고 불리는 홍차에서 서식한다. 설탕을 넣은 콤부차를 따뜻하게 유지하면 박테리아가 설탕을 중합해 천연 셀룰로스 부직포를 만들어낸다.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 바이오셀룰로스이다. 홍차로 만든 섬유인 것이다. 울은 동물의 종류에 따라 굵기가 매우 다르지만 면은 길이가 다를 뿐 굵기는 거의 비슷하다. 그런데 박테리아가 만든 셀룰로스는 면보다 훨씬 더 가늘다. 면보다 무려 백 배나 가늘어 면 마이크로라고 부를 수 있을 정도다. 보통 식물은 셀룰로스 외에 헤미셀룰로스나 리그닌을 함께 포함하고 있다. 하지만 면은 거의 순수한 셀룰로스 덩어리이므로 부드럽다. 바이오셀룰로스도 마찬가지다. 특히 바이오셀은 면보다 섬유장이 더 길고 인장 강도는 오히려 더 높다. 바이오셀은 초미세 네트워크 구조로 부직포를 형성하며 성장한다. 면은 섬유 형태로 성장한 뒤 실과 원단으로 가공되지만 바이오셀은 처음부터 원단으로 자란다. 실로 만들 필요도 원단으로 짤 필요도 없다. 바이오셀은 면보다 마이크로피브릴이 훨씬 더 작고 다공성이어서 흡습력이 훨씬 뛰어나다. 결정 영역은 오히려 더 많다. 식물 셀룰로스의 수분 유지율이 최대 육십 퍼센트라면 바이오셀은 무려 천 퍼센트에 달한다. 마치 물 위에 떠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 이유다. 그 비밀은 마이크로피브릴이 만들어내는 어마어마하게 큰 표면적과 초미세 네트워크의 가느다란 틈이 만들어내는 강력한 모세관력에 있다. 그런데 여기에는 하나의 미스터리가 있다. 박테리아는 왜 셀룰로스를 만들까? 포도당이라는 먹기 좋은 먹이를 굳이 힘들게 셀룰로스로 만들어야 할 이유가 있었을까? 자연은 결코 불필요한 낭비를 허락하지 않는다. 자외선을 피하기 위한 보호막이라는 가설이 그중 하나다. 지금까지 바이오셀룰로스는 인공혈관이나 연조직 대체제처럼 의료용으로 주로 사용되어 왔다. 높은 수분 유지력과 위킹성, 그리고 수증기 투과성 덕분에 화상 환자나 상처 드레싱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다. 제조 가격이 일반 셀룰로스의 오십 배에 달하고 대량 생산이 어렵고 수율이 낮아 의류에 사용될 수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다. 하지만 절대 찢어지지 않는 초강력 종이로도 사용할 수 있고 높은 음속과 낮은 동적 손실 특성으로 인해 소니는 이를 하이엔드 이어폰의 진동막으로 사용했다. 최근 발견된 가장 탁월한 용도는 미용이다. 바이오셀의 대량 생산이 가능해진다면 패션 의류를 포함해 다양한 용도가 기대된다. 극미세 섬유의 촉감과 막강한 위킹성을 이용해 기능과 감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새로운 개념의 의류를 설계할 수도 있다. 급성장하는 바이오 기술은 머지않은 미래에 바이오셀을 대량 생산 가능한 소재로 만들 것이다.